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2026 BYD 모터홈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전기 밴이나 캠핑카가 아니라 BYD가 선보이는 전기차 기술과 여행의 자유를 결합한 완전히 새로운 콘셉트입니다. 편안함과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갖춘 이 모터홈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BYD 모터홈은 처음 보는 순간부터 기존의 틀을 깨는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실용적인 느낌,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감각이 조화를 이룹니다. 전면부는 날렵한 곡선을 가진 짧은 보닛과 넓은 차체로 공기저항을 최소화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으며, 전통적인 그릴이 사라지고 슬림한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양쪽으로 감싸듯 배치되어 고급스럽고 기술적인 인상을 줍니다. 범퍼에는 자율주행을 위한 센서와 레이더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측면에서는 부드러운 곡선과 최소한의 라인 처리로 매우 깔끔하고 모던한 인상을 줍니다. 20인치 aerodynamic 알로이 휠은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 설계되었으며, 전자동 도어 핸들은 가까이 다가가면 튀어나오는 방식입니다. 창문은 파노라마 스타일로 개방감이 뛰어나며 측면 전체를 덮는 자동 확장식 어닝은 버튼 하나로 펼쳐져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체는 경량 알루미늄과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효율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후면부는 평면적인 형태와 함께 full wide LED taillight bar가 적용되어 미래적인 느낌을 강조합니다. 전통적인 사이드 미러 대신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으며 지붕으로 올라가는 사다리는 뒷면에 통합되어 깔끔한 인상을 유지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외부 특징 중 하나는 지붕에 장착된 확장형 태양광 패널입니다. 캠핑 시 자동으로 펼쳐져 전력을 충전할 수 있어 장거리 여행이나 외딴 곳에서도 유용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 모터홈은 더 이상 캠핑카가 아닌 고급스러운 스위트룸처럼 느껴집니다. BYD는 전통적인 RV 개념을 완전히 재해석하여 넓고 모듈형으로 구성된 스마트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재활용 원단, 대나무 바닥재, 부드러운 무드 조명이 어우러져 친환경적이면서도 럭셔리한 감성을 전합니다. 운전석과 보조석은 회전형 캡틴 체어로 설계되어 주차 시 내부 공간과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floating 형태의 대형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으며 최신 BYD 스마트 인터페이스를 통해 음성 명령, OTA 업데이트, 5G 연결 등을 지원합니다. 대부분의 기능은 터치스크린이나 음성 제어로 작동하며 버튼 수를 최소화해 미니멀한 인테리어를 완성합니다. 중앙 거실 공간에는 소파와 접이식 테이블이 있어 식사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취침 시에는 후면 공간이 full size 침대로 전환되며 메모리폼 매트리스와 커튼이 프라이버시를 보장합니다.
스마트 윈도우는 자동으로 밝기와 색조를 조절하며 공간마다 개별 온도 조절이 가능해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천장 수납함과 바닥 하단 공간을 활용해 넉넉하게 제공됩니다. 주방은 콤팩트하지만 실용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쿡탑, 정수 시스템이 있는 싱크대, 냉장고, 전자레인지, 조리도구 전용 수납 공간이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모든 전자기기는 차량 배터리 또는 태양광 에너지로 구동되며 메인 스크린에서 에너지 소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욕실 공간은 작지만 잘 설계되어 있으며 샤워기, 절수형 변기, 세면대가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온수는 배터리 기반 온수기에서 제공되며 스마트 배수 시스템을 통해 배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BYD 모터홈은 듀얼 모터 기반 전기 powertrain을 사용하며 총 출력은 약 350마력입니다. 차량 크기에 비해 가속력이 뛰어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약 8초 이내로 도달할 수 있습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을 통해 도로, 고속도로, 약간의 오프로드까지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용량의 BYD 블레이드 배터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번 충전으로 약 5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주행 중 에너지 회수가 가능하고 캠핑 모드에서는 정차 시 전력 소모를 최적화해 조명과 전자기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충전 방식은 AC와 DC 모두 지원하며 최대 250kW급 급속 충전으로 10%에서 80%까지 약 40분이면 충전 가능합니다. 지붕의 태양광 패널은 하루 최대까지 전력을 생산할 수 있어 외부 전원 없이도 기본적인 시스템 운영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기본 모델은 약 14만 달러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풀옵션 모델은 약 18만 달러, 한화 약 2억 5천만 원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기 모터홈 시장에서 테슬라, 위네바고, 메르세데스-벤츠 EQV 등과 경쟁할 수준입니다.